안녕하세요. 박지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핫 이슈 속의 법률 쟁점을 보는 시간인데요. 요즘 핫한 뉴스죠. 임슬옹 씨가 교통사고를 내어서 피해자가 사망을 하였는데 과연 과실이 있는지 여부입니다. 적용되는 법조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의 3조인데요. 운전을 하다가 교통사고를 내어서 업무상 과실 또는 중과실로 사람을 사상에 이르게 한 때 처벌을 받는 조항입니다. 여기에서 운전했고 교통사고 했고 냈고 사망을 하였으니 중요한 건 이제 과실이 있는지 업무상 주의 의무를 위반하였는지 여부입니다. 판례 한 4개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제가 이 소개를 하는 이유는 보통 차를 가지고 있으면 가진 사람이 대부분 과실이 0%인 경우는 없고 대부분 죄가 된다라는 통념이 있어서인데요. 이 판례들을 보면 무단횡단을 한 케이스에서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저희 상식선에서 어느 정도 판결이 나오는 편입니다. 첫 번째는 고속도로를 달리던 차량이 무단횡단하던 사람을 쳐서 죽은 경우인데, 고속도로는 자동차 전용 도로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갑자기 튀어나오는 것까지 예견하기 힘들다라고 하여서 무죄가 나왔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똑같이 자동차 전용 도로입니다. 택시기사가 왕복 6차선 차로에서 뒤에 앉은 승객이 술을 마시고 너무 힘들게 하자 강제로 하차를 시켰고 이후에 본인은 떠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차한 술 취한 승객은 방향 감각을 잃고 도로에서 한 30분 정도를 방황하다가 뒤에 오던 차에 받쳐서 죽게 됩니다. 뒤에 오던 차는 예견 가능성이 없었다라고 보아서 무죄가 되었고요. 택시기사는 범행 시각에 자리에 없었지만 내려줄 당시에 충분히 사고가 날 것을 예견할 수 있었다고 하여서 유기치사죄로 유죄가 되었습니다. 결국은 예견 가능성인데요. 세 번째 판례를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선이 여러 개 있었고 무단횡단이었고 그리고 주변에 육교도 있었던 사안이었습니다. 판례는 밤에 육교로 사람이 길을 건너지 무단으로 횡단을 할 것이라고는 예견하기 힘들다. 따라서 무죄다라고 하였습니다. 근처에 어떤 육교가 있는지 없는지, 무단 횡단인지 아닌지, 신호를 지켰는지 안 지켰는지, 멀찍이에서 이런 상황들이 시야에 확보가 되는 상황이었는지 아닌지 등을 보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6차선이에요. 왕복. 편도는 3차선이겠죠. 중앙에 중앙선 즈음에 무단횡단을 하면서 길을 건너려고 서 있는 사람이 하나 있었고요. 택시가 이쪽으로 가고 있다가 반대편 차량에 이 사람이 치여서 앞으로 떨어져서 사망을 한 사건입니다.
이 택시기사는 예견 가능성이 없다고 하여서 무죄가 나왔습니다. 결국 무단횡단 사건에서는 예견 가능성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좁게 보고 있고 무죄가 많이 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임슬옹 사건의 경우에는 사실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판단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제였나요? 영상이 한 26초 정도 한 언론을 통해서 배포가 되었었는데요. 그 영상으로 보건대 검은색 옷을 입고 무단횡단을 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11시 반이니까 어두운 심야였다는 점 등이 임슬옹 씨에게는 유리하게 작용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제가 영상을 본 것으로는 같이 횡단보도 근처를 가는 다른 차량에 비해서 조금 속도가 빠른 느낌이 있었습니다. 물론 규정 속도를 제대로 지켰는지 여부는 사실 확인을 해봐야 아는 것이고요. 또 확인이 필요한 부분은 전체 몇 차선이었는지, 그리고 편도는 몇 차선이었는지, 그 중에 이 사람이 어디에 서 있었는지가 중요합니다. 갑자기 튀어나온 경우라면 당연히 과실이 없을 가능성이 크지만 한참 도로 중간까지 와 있었다면 봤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횡단보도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규정 속도가 있다 하더라도 속도를 조금은 낮추어서 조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떤 결론이 날지 잘 지켜보셨다가 본인들이 운전을 할 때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사항은 상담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